안녕하세요. 자, 우리 무도장 가시면은 우리가 부킹하고 처음부터 또 일 번 발이 좋습니다. 이렇게 일 번 발을 한 두 번, 서로 네 번 정도 워밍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자가 힘들면은 사 번 발을 주면 좋아요. 사 박자. 그래서 사 박자는 사 번 발로 넣는 이유는 못 외우실까봐. 그래서 자, 요거 끝나면 다시 건너와서 가운데 돌아와서 이 번 발. 또 요 손으로 이 번 발 돌리면 또 요 손이 서운하니까 또 요것도, 요것도 이 번 발이에요. 그럼 다시 또 가운데 돌아와서 또 요 손으로 또 이 번 발. 그 마지막으로 또 요 손으로 요거는 이렇게 어깨에다 올려놓으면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힘들면 여성이 힘들다고. 왜냐면 여성이 무도장에 오 년, 십 년만, 삼십 년 만에 온 여자들이기 때문에 이 사 번 발을 꼭 주셔야 돼요. 자, 이제 삼 번 발은, 아, 이거는 뭐 대한민국 공통 어깨걸이 발. 아, 부산 가도 삼 번 발은 이렇게 어깨걸이 발. 그래서 처음에 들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요 손으로 또, 어, 여성이 숙달된 여성은 삼 번 발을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아, 만약에 삼 번 발이 좀 숙달이 안 됐다 그러면은 요렇게 그래가지고 삼 번 발로 보내주고, 다시 또 삼 번 발은 요 손으로, 예, 오른손, 그러니까 각 손을 쓰는 거예요. 삼 번 발. 아, 다시 또 요 손이 남았죠? 아, 요 손도 또 역시 여성이 숙달되면 삼 번 발. 그래서 삼 번 발 이렇게 돌려주고, 만약에 숙달이 안 됐어, 여성이. 그러면 삼 번 발은 이렇게, 아, 그래서 요, 요때는 우리 사 번 발을 여기서 주면 좋아요. 여성 좌측에서. 왜냐면 여성을 이렇게 오른손으로 어깨를 감쌌기 때문에 약간 스킨십. 예, 그래서 삼 번 이렇게 건너가는데, 여기서 이제 사 번 발. 이런 식으로 워밍업을 주는 거예요. 자, 오 번 발은 일 번 발로 건너가서 보여드릴게요. 오 번 발은 옆에서, 자, 여성을 한번 돌려보는 거예요. 간을 보는 거야. 잘 도나 못 도나. 다시 요 손으로 또 오 번 발. 잘 도나 못 도나. 다시 또 일 번 발로 건너가서 또 일 번 발로 건너오고, 또 요 손으로 다시 또 이렇게 돌려보는 거예요. 오 번 발을. 아, 잘 도나 못 도나. 또 요 손이 남았죠? 자, 요 손도 역시 오 번 발을 여기 서가지고 여성을 그냥 돌려본다. 잘 도나 못 도나. 그래서 항상 사 번 발은 옆에서만 보여드리는데 나중에는 사 번 발을 뒤에서 쓰셔도 돼요. 이렇게 사 번 발을 여자 쉬는 개념이니까. 자, 육 번 발 터널, 터널 들어가가지고 자, 요 손으로 돌렸죠? 자, 요 손으로 또 터널 육 번 발. 자, 끝까지 보시면은, 아, 이제 나중에는 음악에 맞춰서 하는 거를, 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럼 요 손으로, 오른손으로 육 번 발. 그래서 역시 요렇게. 그럼 또 왼손도 있겠죠? 아, 각 손, 왼손도 육 번 발. 자, 끝나면 어떻게 한다 그랬죠? 자, 뒤에서 사 번 발 같이 이렇게 쉬어주는 거예요.
자, 칠 번 발은 등 뒤를 건너가는 거예요. 이 칠 번 발을 잘 알면은 지루박의 거의 꽃이에요. 칠 번 발 건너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는 그냥 일 번 발로 돌려주고. 자, 돌면 사 번 발 주죠. 자, 이 손으로만 칠 번 발 해볼까요? 왼손으로 이렇게 칠 번 발. 그래서 돌려주고 목으로 보내도 되고. 자, 이쪽에서 또 칠 번 발, 요 손으로 이렇게 각 손으로 칠 번 발. 그래서 일 번 발로 돌려줘도 되고, 다시 또 일 번 발 건너가서, 자, 이번에 요 손에 칠 번 발은 안 됐죠? 그러면 요 손으로 칠 번 발. 네, 칠 번 발은 엄청 좋은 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 발. 자, 항상 사 번 발 주라 그랬어요. 자, 팔 번 발은, 어, 등 뒤로 손 바꿔 잡는. 그래서 요건데 요걸 알아놓으면 나중에는 여기서 또 삼 번 발로 연결 동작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보여드리고, 일단 여기서는 팔 번 발이 이거다. 그래서 요 손 잡고 팔 번 발 한번 해볼게. 요 손 잡고 이렇게 팔 번 건너가는 발. 이렇게. 그래서 오 번 발로 마무리. 요 손 잡고도 마찬가지로 팔 번 발, 팔 번 발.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툭 쳐서 돌아나가게 할 수 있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구 번 발은 오 번 발로 해서 모시게 여성을 이렇게 한번 좀 이렇게 세우는, 세우는 거. 그래서 한 네 번 정도가 좋아요. 남자분들은. 그래서 마무리. 자, 십일 번, 십 번 백 스텝. 백 스텝은 이렇게 바로 여성하고 간을 보는 거죠. 이렇게 과연 이 여성하고 나하고 앞으로 몇 곡을 놓을 것인가. 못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성이 잡아주는 대로 가지만, 잘하는 분들은 이렇게 간을 보거든요. 과연 이 여성은 몇 곡 놓을 것인가. 자, 십일 번 틀어주기. 틀어주기는 여성을 이렇게 틀어주는 거예요. 여성을 더욱 여성답게 만드는, 남자분들은 몸에다가 향수 좀 뿌려주시고, 이 틀어주기 할 때는. 그래서 횟수는 네 번 정도. 십이 번. 여기까지가 초급 과정이 되겠습니다. 십이 번 발. 이 십이 번 발은 나중에 양손고개 배울 때 되게 좋아요. 양손고개. 그래서 마무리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멋있게 하고 싶으면은 서로 이렇게 등 뒤로 이렇게. 그래서 십이 번 발, 이 정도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음, 이제 기술을 만약에 이제 요걸 음악에 맞춰서 할 건데, 하기 전에 예를 들어서 비싼 뽑기. 자, 일 번 발. 일 번 발. 일 번 발.
또 칠 번 발. 그래서 터널발로 이렇게 열두 개 발을 알면은 기술을 쓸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양손 꼬기. 자, 오 번 발, 팔 번 발, 십이 번 발, 삼 번 발 이렇게. 다시 건, 팔 번 발도 되죠. 그래서 꺾는 발. 양손 꼬기가 칠 번 발이 이번에 등 뒤로 건너가는 칠 번 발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마무리는 사선 일 번 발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 더감기. 자, 더감기는 에, 터널발로 들어가는 게 좋아요. 자, 터널발로. 에, 육 번 발이죠. 에, 그래서 열두 개 발만 알면은 자, 일 번 발, 터, 자, 다시 또 일 번 발. 더감기는 역시 일 번 발. 이렇게 한 번 더 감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마무리는 역시 칠 번 발로 건너가고, 아, 칠 번 발로 건너와서, 아, 칠 번 발로 건너가서, 그래서 터널발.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할 수가 있다. 이런 거 끝나면 항상 사 번 발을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사 번 발. 자, 그 다음에 이제 닭꼬치. 닭꼬치는 삼 번 발로 시작하는 게 좋아요. 아, 목 뒤에 손이죠. 삼 번 발. 그래서 아, 목으로 보내놓고, 자, 일 번 발, 또 일 번 발. 이렇게. 다시 이번에는 마주보는 일 번 발이에요. 닭꼬치는 우리 알죠? 닭꼬치 또르르 많은 데서 제가 그냥 닭꼬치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또르르 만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횟수는 내 맘이다. 그래서 마무리는 역시 칠 번 발로 건너가서, 칠 번 발로 건너오고, 칠 번 발 건너가서, 그래서 일 번 발로 이렇게 돌리면은 됩니다. 그래서 끝나면은 항상 사 번 발. 자, 이번에는 목허리. 목허리는 삼 번 발인데 허리에 손으로 할게요. 허리에 손으로. 그래서 목으로 보내주고 삼 번 발입니다. 일 번 발. 자, 여기서 삼 번 발로 목 말아. 목허리니까. 목, 목 뒤로 갈게요. 삼 번 발로. 이렇게. 다시 삼 번 발로 목 말아. 다시 허리 삼 번 발. 이런 식으로. 아, 여성이 되게 잘해. 그럼 공중으로 삼 번 발을 한 번 더 가는 것 같아. 이렇게. 잘할 경우. 그래서 마무리는 역시 잘하니까 공중으로. 자, 마무리는 칠 번 발. 어깨 잡고. 자, 일 번 발로 돌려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목허리. 자, 이번엔 들어어깨 감어. 어, 들어어깨 감어는 삼 번 발. 자, 삼 번 발로 들어주시고, 다시 또 삼 번 발로 감어. 자, 허리에선 삼 번, 육 번 발. 그래서 마무리. 어깨. 어깨는 삼 번 발. 또 삼 번 발. 또 삼 번 발.
자, 여기서 또 이제 터널 육 번 발. 그래서 네, 마무리. 자, 다음 영상에서는 에, 또 계속 기초 열두 개 발 이용한 손동작이 나오니까요. 계속 구독해 놓으시면은 계속 볼 수 있고, 구독해 놓으시면은 요거를 시연으로, 지금까지는 그냥 음악 없이 했는데 시연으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계속해서 어, 구독해 놓으신 분들을 위해서 안세진 열두 개 발 이용한 손기술 되겠습니다. 감어! 자, 감어는 삼 번 발입니다. 자, 또 삼 번 발. 자, 요 영상을 구입하시면 교재 같이 드려요. 그래서 요번에는 이렇게 가슴의 손이에요. 가슴의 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칠 번 발 넣어주면 재밌어요. 칠 번 발, 칠 번 발, 칠 번 발. 그래서 일 번 발로 목으로 보내놓고, 어, 다시 일 번 발로 해서, 일 번 발로 감아 풀어서 일 번 발로 더 가보면, 요번에 이제 여기서 이소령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소, 교재는 없어요. 교재는 이소령이 없는데, 에, 교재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소령, 쌍절곤 요렇게 하죠. 야비요. 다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교재는 없어요, 이소령이. 그래서 에, 삼 번 발 가운데 들어와서 좀 멋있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손 바꿔서 이런 식으로 어, 이소령이 떨어집니다. 자, 이번에는 엄지걸이 교재에 나와 있습니다. 책자 유에스비 사시면 같이 드려요. 책자, 책자 칠 번 되겠습니다. 첫 페이지 칠 번 엄지걸이. 자, 이거는 역시 목걸이 해서 일 번 발로 손 바꿔 잡아요. 자, 여기서 어, 칠 번을 주면 좋아요. 칠 번, 칠 번, 일 번, 이렇게. 이번에 밑으로 칠 번, 다시 밑으로 일 번. 그 기본반만 하면은 영상 보고도 배울 수가 있어요. 다시 요번에는 삼 번. 그래서 모시기 배웠죠. 구 번. 횟수는 네 번인데 그냥 네 번까지 해볼까요? 예, 초보분들을 위해서. 아, 이거는 고수분들도 좀 헷갈리실 거예요. 이렇게 모시기. 자, 여기서 바로 삼 번 발로 이렇게 합니다. 자, 여기서 바로 삼 번 발로 이렇게 때려주고, 아, 삼 번 발로 올려주고, 자, 여기서 일 번 발로 내려주고, 다시 삼 번 발로 가운데 돌아서 엄지를 세워요. 그래서 그냥 제가, 제가 엄지걸이라고 했어요. 이렇게. 다시 삼 번 발로 주고. 그래서 칠 번 발 건너가서 일 번 발로 돌려서 다시 칠 번 발 건너가서 일 번 발로 마무리. 이렇게 해서 교재에 나와 있는 초급의, 초급편에 칠 번이 되겠습니다. 자, 팔 번. 같은 손 일, 이, 삼 되겠습니다. 같은 손. 같은 손이죠. 같은 손을 일 번, 이 번, 삼 번 발로 어떻게 해먹는 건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 같은 손이 됩니다. 같은 일 번, 일 번, 교재 팔, 팔, 팔 번에 나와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 번 들어옵니다. 이 번. 이 번. 같은 손이죠? 지금. 예, 보세요. 같은 손이죠? 나란히 젓가락처럼. 이렇게. 삼 번. 자, 같은 손. 삼 번. 들어. 다시 예, 삼 번. 이렇게 들어. 다시 또 삼 번 들어갑니다. 이번엔 어깨. 예, 삼 번 어깨. 다시 삼 번 감어. 다시 감어. 자, 같은 손 일, 삼인데 마지막으로 이소룡 들어갑니다. 예, 삼 번 다 이소룡. 네 개가 세트예요. 삼 번. 자, 마무리는 쌈박하게 칠 번. 칠 번. 칠 번. 그래서 터널발 육 번으로 들어가서 마무리. 끝나면 사 박자라 그랬죠? 사 박자. 사 번 발은 정말 중요해요. 사 번 발. 그래서 일 번 발 건너고 끝. 같은 손 일, 이, 삼. 자, 교재에 나와 있는 아, 구 번 되겠습니다. X손 일, 이, 삼. 교재에 나와 있는 X손 일, 이, 삼. 터널발로 들어갈게요. 육 번 발. 그래서 열두 개 발만 알면은 지금 나와 있는 동작보다 몇천 개를 할 수 있어요. 자, 칠 번 넘어가고요. 칠 번 넘어가고. 칠 번 넘어가고. 자, 처음 이제 위아래로 넘어가라 그랬죠? 칠 번은 위아래가 좋습니다. 항상 남성분들은 위아래, 위아래를 잘해야 돼요. 자, 이번에는 이 번 발 돼요. 지금 일 번 발 끝났거든요. 이 번. 이 번은 정면에서 돌리는 거예요. 이 번도 위에서 돌리고 나면 아래로, 이렇게 아래로. 아, 밑에 보지 마시고 댄스 하실 때는. 자, 삼 번 어깨걸이죠? 어깨걸이. 그래서 아, 돌려주고. 다시 삼 번 감아주고. 그죠? 다시 삼 번 감아주고. 마무리 칠 번. 다시 일 번. 이런 식으로. 그 멋있게 하고 싶어? 그럼 팔 번. 팔 번 뒤로 빠진다 그랬죠? 팔 번. 여기서 멋있게 하고 싶으니까 툭 쳐가지고 끝내고. 그래서 사 번 발. 이렇게 사 번 발 항상 주라 그랬어요. 그래서 넘어가. 자, 교재에 나와 있는 초급편의 개똥이 버전이 되겠습니다. 개똥이 버전. 자, 개똥이는 앞에 밑손 뽑기를 같이 하시면 되게 좋아요. 자, 밑손 뽑기 삼 번 발로 시작할게요. 자, 밑손 뽑기. 자, 여기서 다 아시니까. 자, 밑손을 뽑아서 밑손 뽑기예요. 일 번 발, 또 일 번 발. 일 번 발을 네 번 했습니다. 자, 여기서 개똥이, 지금부터는 개똥이 버전이에요. 자, 양손 꼬기. 이렇게. 자, 양손 꼬기는 기호에 따라서 두 번 정도 들어가면 좋아요. 한 번 더. 더블 양손 꼬기. 요거는 필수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삼 번 발로 말아가지고 모시기 구 번 주시면 좋아요. 여성이 좀 쉴 수 있는 공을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어, 모식을 넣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이제 에, 넘어가는 팔 번 발, 꺾는 발. 자, 여기서 삼 번 발로 목 말아주시고, 어, 삼 번 발로 어, 손 바꿔 잡고, 자, 오 번 발로 보내서, 자, 팔 번 발 넘어가고, 다시 십이 번 꺾는 발로 해서, 자, 삼 번 발로, 자, 삼 번 발로 들어주고, 다시 삼 번 발로, 삼 번 발로, 이번에는 마무리. 자, 앞으로, 어, 제 거를 구독해 놓으시면은, 여기까지가 초급 열두 개 발을 했는데, 여성이 잘해. 그러면 앞으로 이제 중급발, 고급발을 배우실 건데, 자, 그때를 위해서 미리 보여드리면요. 정면서 보시라고 일 번 발로 건너갈게요. 개똥이가 끝났어. 뭔가 여기서 끝나기가 아쉬워. 여사님하고 데이트했는데 집 앞 대문 앞에서 헤어지기가 아쉬워. 그러면은 뽀뽀 한번 하잖아. 그죠? 그때를 위해서 안으로 돌리는 거야. 요걸 이제 그래서 구독해 놓으셔야 돼. 여기까지 배우시려면. 자, 마지막. 어, 뽀뽀 한 번 하니까 아쉬워. 두 번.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허리 말아가지고 요렇게 때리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여성을 보내서 팔꿈치 잡고. 그래서 여기까지가 개똥이 풀버전인데요. 구독해 놓으시면 중급, 고급에서 이 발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왼손만 네 가지. 왼손이죠. 왼손만 교재 십일 번. 첫 페이지 십일 번 왼손만 네 가지. 그래서 이거 사시면 교재랑 같이 드리니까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일 번은 허리에 손. 여자 안 봐도 다 걸리게 돼 있어요. 자, 뒤에 눈 없어요. 저는 뒤에 눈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번 터너 들어가서 가슴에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컨닝해서 가슴에서 왼손만이죠. 왼손만. 자, 이번에는 목 뒤에서 이렇게 해서 삼 번 발입니다. 자, 일 번 발. 자, 왼손만이니까 왼손 잡아가지고 왼손으로 어깨 잡아서 돌려버리는 거예요. 자, 왼손만 네 가지니까 마지막으로 삼 번 발 돌아와서 허리에서. 자, 그래서 삼 번 발로 목으로 보내고요. 자, 왼손으로, 왼손으로 잡아가지고 여성을 내 뒤로 이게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나중에 고급 배우시면 요렇게 또 틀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더 뜨고 싶으면은 또, 그래서 구독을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는 딱 틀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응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렇게 틀어주고, 이런 식으로 다시 칠 번 발 건너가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 교재의 마지막, 지루박 초급 교재의 마지막 external이 있습니다. 이거는 파트너랑 주로 쓰시면 좋고요. 친한 여사님, 아니면 무도장 열 번 갔는데 열 번 다 눈이 마주쳤어. 그 여사님한테 쓰시는 기술입니다. 처음부터 쓰시면 낭패를 당할 수가 있어요. 자, 일 번 발 두 번 하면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자, external은 많이가 있는데, 자, 팔 번 발, 기본 발만 응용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십이 번 꺾는 발. 이 상태에서 칠 번 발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사선 일 번 발. 이런 식으로 때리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만약에 연결하고 싶어? 그럼 여기서 삼 번 발로 이렇게. 그래서 모시기를 주는 거예요. 모시기. 연결하고 싶으면 이렇게. 네 번으로 할게요. 에프엠대로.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다시 또 턴을 하고 싶어? 그러면 팔 번 발. 팔 번 발이 뒤로 빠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삼 번 발로 올라가면 또 이렇게 더블, 더블 또 external. 그래서 이런 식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나중에 고급 배우심이 있죠. 아, 고급 배우시면 여기서 여성을 그대로 이렇게 또 이렇게 받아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는 고급 배우시면 이렇게 해서 여성이 내어 들어가지고 여성이 남자를 안아주고. 그래서 제가 일부러 구독해 놓으시라고. 고급 배우면 다 나와요. 그래서 마무리는 그대로 이렇게 돌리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두 개 발을 이용한 한 페이지가 교과서 책자 같이 드리는데요. 한 페이지 강의가 다 끝났고요. 유에스비 사시면은 책자랑 드리고, 어, 만약에 부족한 부분은 제가 별도로 또 영상 제작해서 뭐 제가 카톡으로 보내드릴 수 있고요. 다음 구독해 놓으시면 이제 중딩 과정을, 어, 중딩 과정을 책자랑 같이 한번 어, 풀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